셰익스피어 원작 베니스의 상인 삼 부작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이야기. 바사니오는 포샤에게 청혼하고자 베니스의 상인인 친구 안토니오의 살 일 파운드를 담보로 유대인 샤일록에게 삼천 더컷을 빌린다. 한편 아버지의 유언에 따라 결혼해야 하는 포샤는 자신의 처지를 한탄한다. 샤일록의 딸 제시카는 기독교인 로렌조를 따라 집을 떠나고 바사니오도 포샤에게 청혼하기 위해 벨몬트를 향해 출항한다.
벨몬트의 포샤는 운명을 시험코자 찾아온 구혼자로 지쳐있다.
아가씨! 아가씨 어디 계신가요?
여기 있다. 무슨 일이냐, 벨더자?
저 지금 막 베니스의 젊은 신사분이 말에서 내렸습니다. 그분은 자기 주인이 오시는 걸 미리 알리러 왔다며 간절한 안부 말씀과 함께 값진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화창한 햇살보다 눈부신 이 사람은. <laughs>
벨더자, 좀 있으면 그 사람이 네 친척이라고 할 거지? 웬 칭찬이 그리 기니? 네리사, 어서 가봐.
네.
그래도 점잖게 찾아온 큐피드의 사신이라면 나도 얼른 만나보고 싶구나.
아, 살아계시니요. 제발 바사니오님이길.
베니스에는 안토니오의 배가 난파했다는 소문이 퍼져 있다. 솔라니오와 살레리오는 안토니오에게 더 이상의 피해가 없길 바라며 걱정을 하고 있다.
저기 유대인의 탈을 쓴 악마가 오고 있고. 이봐요, 샤일록! 상인들 간에 무슨 소식이라도 있습니까?
아, 내 딸이 도망친 얘기를 하는 거요.
아, 그게 아니라
내 혈육이 날 배반하다니.
<clears throat> 안토니오가 바다에서 전 재산을 날렸다는 소문 말이요.
음, 아이고, 내 돈을 날리겠구만. 파산자 방탕한 놈 같으니라고. 그 차용증 나 잊지 말라고 전하시오. 그 녀석 날더러 고리대금업자라고 깔맞겠다.
안토니오가 약속을 지키지 못해도 살을 베어내진 않겠지. 대체 그 살을 어디에 쓰겠어?
고기 잡는 미끼로 쓰지. 아무 소용이 없더라도 내 복수심은 채워줄 거요. 안토니오 놈은 우리 민족을 경멸하고 내 원수들을 선동했거든.
그런 모욕적인 말을 하다니!
무슨 이유에서? 그건 내가 유대인이기 때문이지. 유대인이 기독교인을 모욕하면 당신들은 어떤 자비를 베풀까? 그건 복수겠지? 기독교인이 유대인에게 모욕을 주었다면 역시 복수를 해야지. 난 당신들이 가르쳐준 악행을 실천할 거야.
바사니오는 포샤에게 당장 운명을 시험하겠다고 말한다. 잘못된 선택을 하면 당장 벨몬트를 떠나야 한다는 것을 아는 포샤는 바사니오에게 선택을 미룰 것을 간절히 권한다.
아니요. 빨리 선택하게 해주시오. 지금 같아선 고문대 위에 서 있는 심정입니다.
고문대라뇨?
진실을 고백하죠. 그 대신 제 목숨을 구해주셔야 합니다.
목숨을 구해드릴 테니 어서 말씀해 주세요.
고백할 건 당신을 사랑한다는 겁니다. 이게 내 죄의 전부요. 어서 내 운명을 시험하게 해주시오.
세 개의 상자가 있는 방으로 바사니오를 안내한 포샤는 다른 사람은 모두 나가 있게 하고 바사니오가 상자를 고르는 동안 음악을 연주하게 한다.
금과 은 그리고 납으로 된 상자라. 겉과 속이 다를 수 있지. 세상 사람들은 늘 번지르르한 외모에 속아 넘어가거든. 찬란한 금, 마이더스 왕의 음식도 되지 못한 너 황금이여. 난 널 원치 않는다. 어슴푸레한 은이여. 창백한 얼굴을 한 너도 필요 없다. 보잘것없는 납이여. 희망을 약속해주지 않는 너의 가식 없는 말이 어떤 웅변보다도 더 강하게 호소하고 있다. 나 그대를 선택하니 부디 기쁜 결과를. 납상자를 고르겠어.
다른 감정은 모두 사라졌어. 미심쩍은 생각, 경솔하게 품은 절망, 떨리는 공포심도 모두. 남은 건 사랑뿐이구나. 아, 사랑아, 진정하고 흥분하지 말아라. 기쁨의 비도 적당히 내려다오. 행복감을 이겨내지 못할 정도라면 조금만 덜어주렴.
보, 포샤의 초상화로다. 신의 화필이 아니고서야 어떻게 이렇게 똑같을 수가. 편지가 있구나.
겉만 보고 고르지 않은 자는 선택이 참될지어다. 이 행운은 당신 것이 됐으니 만족하고 새 행운을 찾지 말라. 그대의 여인에게 구혼을 하여라. 포샤, 제 청혼을 받아주십시오.
지금 가장 행복한 건 당신을 남편으로 받들게 된 일이랍니다. 지금 이 순간부턴 이 집과 하인들, 그리고 제 자신까지 모두 저의 주인이신 당신의 것이에요.
포샤,
그 증표로 이 반지를 드리겠어요. 만약 잃어버리거나 남에게 주시거나 한다면 당신의 사랑이 식은 거라고 생각하겠어요. 그럼 그땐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이 반지가 내 손에서 떠나는 날은 내 생명이 다하는 날일 거요.
바사니오와 포샤 두 사람이 행복에 겨워 있을 때 네리사와 그라시아노가 들어와 축하의 인사를 건넨다. 그리고 그들 역시 서로 사랑하고 있고 바사니오와 포샤의 사랑이 이루어지면 결혼하기로 약속했다고 말한다.
어머, 네리사, 그게 사실이니?
어, 네, 아가씨. 아가씨께서 허락만 하신다면요.
그라시아노, 자네도 진정이겠지?
진정이고 말고.
<laughs> 그렇게만 된다면 그야말로 금상첨화가 아닌가.
바사니오, 저기 오는 게 누구지? 로렌조와 유대인의 딸 같은데. 아, 살레리오도 오고 있어.
오, 로렌조, 어. 아, 살레리오, 어서 들어오게나. 아, 이 집의 주인이 된 지 얼마 안 된 내가 환영할 자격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환영하네. 아, 포샤, 나와 절친한 고향 친구들이요. 환영해주면 고맙겠어.
그럼요. 환영하고 말고요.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안토니오가 자네에게 안부를 전하더군. 자, 여기 편지일세.
어. 친애하는 바사니오,
내 배들은 모두 파손되고 사태는 극히 악화됐네. 그리고 유대인에게 써준 차용증의 기한도 지났고 그 증서대로라면 난 도저히 살아날 가망이 없네. 죽기 전에 한번 만났으면 좋겠네. 우정에 끌려온다면 고맙지만 그렇지 않다면 이 편지는 잊어버리게.
세상에, 이 일을 어찌하면 좋단 말인가?
그렇게 헤어나지 못할 궁지에 빠진 분이 당신의 친한 친구분이신가요?
그렇소. 제일 친한 친구요.
바사니오, 어서 일을 마치고 곧 떠나세요.
떠나라는 허락을 얻었으니 곧 떠나겠소. 하지만 어떤 휴식도 당신과 나의 재회를 지체하게 하지는 않겠소.
바사니오와 포샤는 교회로 가서 결혼을 하고 난 후 바사니오와 그라시아노는 베니스로 출발한다. 베니스의 샤일록 집 앞. 안토니오와 솔라니오는 교도관과 함께 샤일록에게 자비를 간청하러 왔다.
교도관님, 이잘 잘 감시하십시오. 정말 흉악한 자요.
샤일록, 내 말 좀 들어보.
이유도 없이 당신은 날 개라고 불렀지. 난 개니까 개 이빨을 조심하시오.
제발 내 얘기를 좀 들어보게.
난 차용증대로만 할 뿐이요. 난 볼 일이 있어서 이만.
사람들과 사는 개 중에 저렇게 지독한 개를 처음 보네.
솔라니오, 내버려두게. 나도 더 이상 애원하지 않겠네. 저자 내 생명을 노리는 거야.
공장님이 이처럼 터무니없는 차용증을 인정하시겠나?
공장님도 법의 정당성을 꺾을 순 없네. 베니스에선 외국인에게도 우리와 똑같은 권리가 주어져 있으니까. 교도관님, 갑시다. 바사니오가 와서 내가 그의 빚을 갚는 걸 보기만 한다면 난 더 바랄 게 없네.
뭔가 묘안을 갖고 있는 포샤는 로렌조에게 집을 관리해달라고 부탁하고 네리사와 함께 집을 나선다.
벨더자, 부탁이 있어. 이 편지를 파두아에 사는 내 사촌 벨라리오 박사에게 전해줘.
파듀어의 벨라리오 박사님께요?
응, 박사님이 서류와 의상을 주실 거야. 그걸 갖고 화살보다 빠르게 선창으로 와줘. 알았지? 빨리 가.
<laughs> 예, 아씨, 번개같이 후딱 다녀오겠습니다.
네리사, 내게 묘안이 있어. 우리도 남편들을 따라 베니스로 가자꾸나. 물론 눈치채지 못하게 말이야.
눈치채지 않을까요?
물론이지, 네리사. 우린 남자로 변장할 거고 아무도 우릴 알아보지 못할 거야.
우리가 남자 노릇을 하나요?
그래, 어서 가자. 자세한 계획은 마차 안에서 얘기해줄게. 어서 서둘러. 오늘 안으로 이십 마일은 달려가야 하니까.
네.
베니스의 법정. 안토니오는 간수가 지키고 있다. 흰 옷을 입은 공작과 붉은 옷을 입은 여러 명의 고관들이 위풍당당하게 들어와 의자에 앉는다.
안토니오는 출두했나?
네, 여기 있습니다.
아, 유감스럽게도 자넨 돌과 같은 냉혈 인간을 상대로 재판을 하게 됐네.
공장님께서 그자의 마음을 바꾸려고 애쓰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작자가 워낙 완고할 뿐 아니라 합법적으로는 도저히 그자의 마수에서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 이제 전 조용한 마음으로 그자의 잔인한 보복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자, 유대인을 법정으로 불러오너라. 샤일록, 당신은 고집을 피우며 버티지만은 당신도 인간이므로 결국엔 태도가 바뀌어 진정한 자비를 베풀겠지. 전 공장님께 제 뜻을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저희들의 성 안식일을 걸고 맹세했듯이 담보물만 받겠습니다.
내가 갚겠다는 삼천 더컷을 마다하고 살 한 덩이를 갚겠다는 이유가 뭐요?
아, 하하, 바사니오, 그건 내 개인의 별난 취미라고 할 수 있어. 내가 이런 밑지는 소송을 하는 건 오랫동안 품어온 증오심 때문이란 것 외엔 별다른 이유가 없어.
그따위 대답이 어딨어?
바사니오, 난 당신 마음에 드는 답변을 해야 할 의무는 없어.
자기가 싫다고 다 죽어야 옳단 말이오?
미우면 죽이고 싶은 게 일지상정이지.
바사니오, 그만하게. 저런 유대인과 시비를 하느니 만조의 바닷물더러 평상시 수위를 줄이라고 명령하는 편이 낫겠어. 저 유대인은 말이 통할 상대가 아니야.
자, 삼천 더컷 대신 육천 더컷을 주겠어.
아, 바사니오, 돈은 필요 없어. 난 차용증대로 처리할 뿐이니까. 샤일록, 자비를 베풀지 않고 어떻게 신의 자비를 바라겠는가? 공장님, 안토니오에게 요구를 하고 있는 일 파운드의 살은 비싼 대금을 치르고 제가 산 겁니다. 하지만 샤일록, 공장님께서 제 뜻을 거절하신다면 베니스의 법과 정의는 모조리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살을 떼어내도 좋을까요? 내 권한으로 이 재판을 기각시킬 수 있어. 하지만 이 사건 판결을 위해 석학 벨라리오 박사가 오기로 돼 있으니 그에게 이 재판을 맡기기로 하겠소.
저, 공장님, 파두아에서 박사님의 서신을 가지고 온 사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살레리오, 서신을 가져오고 그 사람도 이리로 오게 하시오.
아, 예.
파디오에 벨라리오 박사가 보내서 왔소.
그렇습니다, 공장님. 벨라리오 박사님께서 안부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음.
벨라리오 박사는 이 편지에서 젊고 박식한 박사 한 분을 우리 법정에 추천해 보내주었네. 그분은 어디 계신가?
문 밖에서 공장님의 이 법정 출입 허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허락하네. 빨리 가서 그분을 정중히 모셔오도록 하라. 어, 그동안 벨라리오 박사의 편지를 읽어봅시다. 공장님의 서한을 받았을 때 저는 와병 중이었습니다. 마침 로마의 청년 박사 벨도자 박사가 문병을 하러 왔고 저는 그에게 이 소송을 부탁했습니다. 젊은 나이지만 두뇌는 노련하오니 각별한 대우를 간청합니다. <clears throat> 석학 벨라리오 박사의 편지 내용은 이상과 같소.
셰익스피어 원작의 베니스의 상인 이 부를 마칩니다.